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29장 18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아멘. 잠언 29장 18절 말씀, 묵시가 없을 때 방자히 행하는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인 기준으로 삼고 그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입니다. 왜요? 말씀을 떠난 삶이 참으로 혼란스럽고 고통스럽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계시가 없으면 백성이 제멋대로 날뛰지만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묵시가 없는 것과 율법을 지키는 것을 대조하면서 율법을 지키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말씀에 대한 무지가 개인과 공동체를 무너뜨리게 된다는 것을 교훈하는 동시에 신자가 말씀에 순종할 때 풍성한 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교훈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본문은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이때 묵시는 하존이라는 단어인데 환상, 이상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계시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방자히 행하다는 파라라는 단어인데 풀어놓다, 내버려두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날뛰게 한다는 의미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키다는 샤마르라는 단어인데 지키다, 준수하다, 보존하다, 주의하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계시가 없으면 백성이 자기 마음대로 날뛰며 살아가지만 율법을 주의하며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먼저 생각해 볼 부분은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한다는 부분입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계시, 즉 율법이 없으면 백성들이 자기 마음대로 악을 행한다는 말이에요. 이렇게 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과 악을 분별하고 사람이 마땅히 행해야 할 일들의 절대적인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묵시가 없다는 것은 모든 사람이 따라야 할 이런 절대적인 기준이 사라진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하나님의 자리에 자기 스스로 앉아서 자기 마음대로 옳고 그름을 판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뭘까요?
일단 이런 식으로 하나님의 자리에 앉은 사람이 그 일을 감당할 만한 절대적인 기준이나 능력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조석간에 바뀌기 마련이에요. 오전에는 옳다고 생각하다가도 저녁에는 잘못됐다고 생각한다는 거죠. 상황에 따라서, 사람에 따라서 생각이 달라지고 기준이 달라집니다. 그러니 이런 사람이 일관성 있게 판단하고 행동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더 큰 문제는 이 사람뿐 아니라 다른 모든 사람도 또한 자신을 하나님의 자리에 올려놓고 판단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혼자 살아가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고 이들이 함께 어울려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이 10명이 있으면 10명 모두가 생각이 동일하지 않습니다. 각자 다른 환경 속에서 다른 경험을 하며 자랐기 때문이죠. 현재 처해 있는 상황도 다르겠죠. 그러니 모두가 자기의 생각을 최고의 기준으로 여기며 말하고 행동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어요? 예, 서로 다투고 싸우며 힘으로 자기 의견을 관철시키는 극도의 혼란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사기의 이스라엘은 이런 상태를 너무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사기는 하나님의 말씀이 희미해져 갈 때 나타나는 극도의 혼란 상태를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는데, 우상을 숭배하는 것은 물론이고 음행을 하고 사람을 죽이며 잔인하게 보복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백성들만의 모습이 아니었는데 심지어는 사사로 부름받은 사람이 자기 딸을 번제로 드리는 일까지 일어나게 되는 거죠. 사사기의 저자는 이런 지경에 이르게 된 이유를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지 않고 희미해지자 사람이 각자 자기 마음에 옳은 대로 행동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사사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마음대로 방자하게 행하다가 하나님 앞에 죄를 많이 짓고 큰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러면 사람들이 율법을 기준으로 삼고 그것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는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본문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되는 이유는 분명하죠. 첫째로 하나님의 법을 절대적인 기준으로 삼고 일관성 있는 삶을 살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마음에 두고 그것을 지키는 자는 혼란스러운 삶을 살지 않아요. 왜요?
가장 절대적인 기준을 자신의 토대로 삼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의 삶에는 질서가 있습니다. 옳고 그름이 확실해지고 우선순위도 확실해지죠. 무엇을 어떻게 해나가야 하는지도 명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이웃과의 관계도 모호한 부분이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확고한 원칙 위에 자신의 삶을 잘 세워나갈 수가 있는 거죠. 둘째로 하나님의 창조 원리에 순종하며 그분이 예비하신 복을 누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다른 말로는 순리에 따르는 삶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원리에 따라 살아가니 거치는 것이 없습니다. 욕심에 휘둘려서 일확천금을 노리지 않고 매일매일 땀 흘려 일을 하죠. 수고하여 일을 하고 수고의 열매를 먹으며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니 이것이 얼마나 안전하고 복된 삶이 되겠습니까? 이 사람은 주님이 주시는 일반 은총을 날마다 맛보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와 복을 허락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경외하는 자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세요. 그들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들의 인생에 특별한 은총을 베푸십니다. 그들은 고아처럼 버려져 있지 않을 거예요. 하나님의 선한 손길이 그 위에 있어서 그 인생을 이끌어 주실 거라는 말입니다. 주님이 이 사람을 지키실 거예요. 그가 가진 필요를 주님이 채우실 겁니다. 그가 기도할 때 주님은 반드시 응답하실 거예요. 그러니 그 인생이 참으로 복된 인생이 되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을 생각할 때 신자가 가져야 할 마땅한 모습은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 신자는 우리 자신이 하나님께 불순종하며 방자하게 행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고 돌이켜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생각이 앞서고 있는 것은 아닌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판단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믿을만하다고 여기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됩니다. 만약 쉽사리 말씀을 어기고 내 생각과 결단대로 행동하고 있다면 돌이켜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생각이 더 절대적인 기준이 된다면 우리의 인생은 곧 혼란에 빠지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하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그의 말씀을 비웃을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을 가까이 하고 그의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주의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굳게 믿고 그것을 붙들어야 하는 거예요. 말씀을 우리 인생의 토대로 삼고 그 위에 인생을 세워나가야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할 때 주님은 우리의 인생을 참으로 복되게 세워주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 자신뿐 아니라 가정과 교회가 진리 위에 세워질 수 있도록 애써야 하겠습니다. 나 혼자 잘해서 될 일이 아니에요. 나의 가족들 그리고 교회의 형제 자매들과 함께 이 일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정과 교회 안에 충만할 수 있도록 함께 말씀을 배우고 함께 순종하기를 힘써야 하는 거예요. 혹여나 말씀을 잘 모르는 형제가 있다면 가서 가르쳐야 됩니다. 혹시 세상의 가르침에 미혹되고 있는 자매가 있다면 가서 깨우쳐 주어야 되겠어요. 그리하여 온 공동체가 함께 진리 위에 세워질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거죠. 물론 이 일이 쉬운 일은 아닐 겁니다. 자동으로 되는 일도 아니겠죠. 이 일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뜨거운 사랑이 필요해요. 형제자매를 위한 애타는 기도도 필요합니다. 이러한 수고를 마다하지 않고 모두가 한마음으로 이 일에 힘쓸 때 주님은 우리 모두가 견고한 반석 위에 서서 하늘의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진리의 말씀을 우리 인생의 기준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이 진리의 반석 위에 우리 인생을 세워나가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 주님은 우리와 우리 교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풍성한 복을 누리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